만두얏의 전자제품 추천 동영상의 경우 본문에 있는 작성문서 링크를 클릭하시고 보시면 좀 더 편하게 감상하실 수 있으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만두얏입니다. 5월달 가성비 노트북 마지막 30만원 이하 초저가 노트북에 대해서 추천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자료 보는 방법 간단하게 다시 설명드릴게요. 게임 성능 궁금하면 클릭하시면 되는데 어차피 가성비 노트북은 게임 못하니까 클릭 안 하셔도 됩니다. 모니터 패널 같은 경우는 IPS랑 TN 패널이 있습니다. 어떻게 구분하는지 보시고 IPS는 시야각이 좋은 거, TN은 안 좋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CPU 벤치마킹 점수고요. 높을수록 좋고요. 관련 정보는 이쪽 링크 보시면 되고요. GPU 그래픽 벤치마킹입니다. 동일하게 높으면 좋고요. 여기 클릭해서 보시면 됩니다. 무게 정보 여기 작성해 드렸고요. 무게에 따라서 휴대 가능 여부를 판단을 하시면 되는데, 오늘 소개시켜 드릴 제품들은 1kg 초중반대 제품들이기 때문에 휴대에는 전혀 문제가 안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오늘 총 6개 제품 추천드릴 텐데 4가지 제품은 기본 사양이 eMMC 32기가입니다. 32기가는 윈도우 10이 깔려있는 경우 실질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게 절반 정도밖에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용량 관리 측면에서 되게 용량을 잘 관리하실 수 있는 분에 한해 사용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만약에 이제 용량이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또 그 용량 지우는 거 동영상 하나 만들어 놨거든요. 그걸 보면서 따라 하시면 용량 확보하는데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한 제품씩 소개시켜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MPGO에서 나온 N3456, 3450이 달려있는 ZEUS 13 모델입니다. 무게도 가볍고 용량이 작긴 하지만 윈도우 10에 FHD 스크린, 그것도 IPS가 달려있습니다. 시야각 좋고요. FHD라서 해상도 좋고요. 윈도우 그냥 포함되어 있고요. 하지만 단인데 이거 단 용량이 이거 작아서 이 부분 유념하셔야 됩니다. 다시 단 SSD가 추가 가능합니다. SSD 2242 사양에 대해서 추가가 가능하니까 그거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SSD를 사서 장착을 하셔도 되는데 기존 윈도우가 이동이 되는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안 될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자, 다음 제품 넘어가보죠. 다음 제품은 ASUS 이북 제품입니다. 얘 같은 경우는 유일하게 AMD CPU가 장착이 되어 있고 FHD, 하지만 TN 패널입니다. 시야각이 안 좋아요. 그래서 앞서 본 그 N3450보다는 CPU 벤치마킹 점수는 높지만 GPU가 좀 낮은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 패널도 좀 나쁜 편이고요. 하지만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일반 하드디스크가 들어갈 수 있는 사양입니다. 그래서 그 하드디스크에 대한 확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솔직히 제품 달아서 하드디스크 다시는 것보다는 그냥 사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도 윈도우는 줍니다. 네, 괜찮죠? 자, 다음 제품 넘어가시죠. 삼성전자 노트북 3. 이거 저번에 추천드렸던 것 같은데, 준수한 사양에 나름 괜찮은 그래픽에 SSD는 아니지만 하드가 달려 있어서 500기가라는 하드가 달려 있어서 용량 관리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제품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이 제품부터는 이제 해상도가 그냥 일반 HD예요. FHD가 아니라 HD 해상도라서 뭐 도트가 보일 수 있긴 하지만 일반적인 웹서핑이라든지 아니면은 뭘까요, 동영상 감상이라든지 솔직히 큰 문제는 되지 않습니다. 문제가 되는 건 이게 TN 패널이라는 게 문제가 되겠죠. 시야각이 안 좋은 거. 하지만 뭐 해상도 때문에 큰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은 없다. 별로 없다. 되게 낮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리눅스라고 적혀 있지만 윈도우를 직접 설치를 하셔야 돼요. 그 부분 유념을 하시고 구매를 하시는 걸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제가 오늘 추천드리는 제품 중에 이 제품이 두 번째 좋은 제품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일반 사용하실 때는 가장 무난하게 쓰실 만한 제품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제품 보시죠. 레노버 아이디어패드 i-SlimBook 120s Pro. 자, 얘 같은 경우는 SSD가 달려 있어요. 단 CPU가 낮아집니다. CPU가 벤치마킹이 다 1000 후반대였는데 얘 같은 경우는 1000 초반으로 떨어집니다. 솔직히 이 CPU 벤치마킹 성능이면 제가 싫어하는, 추천을 절대 안 드리는 그 Z350 이 제품보다 더 나빠요. 성능상으로는. 보시죠. 1100이고 얘는 1200이죠. 그런데 여기서 조금 더 유념을 하셔야 되는 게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얘 같은 경우는 되게 머리 나쁜 애 4명이 있는 거고요. 얘는 그나마 머리 좋은 애 2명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는 듀얼 코어고 얘는 쿼드 코어인데, 실질적으로 비교를 해보면은 머리 나쁜 애 4명 있는 것보다 머리 좋은 애 3명 있는 게, 아니 2명 있는 게 더 좋습니다. 한번 비교를 한번 해서 보여드릴게요. 아톰이고 여기는 3350. 3350 비교하시면 실질적으로 벤치마킹은 여기가 더 좋게 나오지만 그 유저 벤치마킹 점수로 봤을 때 41%가 더 좋은 걸로 나옵니다. 2코어, 2코어인데 똘똘한 애들 2코어, 멍청한 애들 4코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벤치마킹은 더 높기 때문에 이 제품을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와 동시에 해상도가 낮아져서 실질적으로 FHD와 이제 일반 HD 비교를 하면은 그래픽 때문에 되게 연산 처리해야 되는 게 상당히 줄어들거든요. 일반 HD로 낮아지면, 아, 발음이 이상하다. HD로 낮아지면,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퍼포먼스 측면에서도 더 이득을 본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 앞으로 이 세 제품 같은 경우는 동일한 CPU, 동일한 그래픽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 SSD가 달려있어서 좋고요. 이 제품은 14인치라서 커서 좋고요. 그리고 동일하게 SSD도 장착이 가능합니다. 마지막 이 제품 싸서 좋습니다. 23만 9천원에 용량은 작지만 윈도우 10이 있는 그런 동일 사양의 제품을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요번 추천드린 6가지 제품 중에 얘를 가장 추천드립니다. 단 32기가를 잘 관리하실 수 있다면 정말 들고 다니면서 캐주얼하게 쓰시기에는 이만한 제품이 없는 것 같아요. 무게도 가볍고 윈도우도 있고. 네. 그래서 지금 위메프에서 한정수량 특가 판매하고 있는 것 같은데 괜찮으시면, 아니 만약에 이런 가격대의 제품이 필요하시면 서브 노트북으로 괜찮다라고 생각이 돼서 추천을 드립니다. 아, 이거 말씀 안 드렸다. 참고로 이 제품 윈도우 안 깔려 있어요. 얘는 깔려 있, 이거 두 개 안 깔려 있어요. 두 개 안 깔려 있다는 거 생각하시고요. 얘 깔려 있고, 얘 깔려 있고, 얘 깔려 있고, 1, 2, 6번은 깔려 있고 나머지 3, 4, 5번은 윈도우가 안 깔려 있습니다. 그 부분 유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5월달 가성비 노트북 추천 총 4개의 동영상을 추천을 드려봤습니다. 네, 또 이제 6월달까지 좀 기나긴 날들이 남아있긴 하지만 종종 또 추가되는 신제품 있으면은 또 추천드리거나 분석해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질문사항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그럼 남은 하루 행복하십시오. 이상 만두야씨였습니다. 그럼 뿅!